안녕하세요, 미니어처입니다. 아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, 미니어처입니다.
저는 미니어처의 동생입니다.
아, 근데 제 동생 이름은 미니리미예요. 미니리미. 미니리미. 제 동생이 리미리미예요. 미니리미. 미니리미. 오늘은 제 미니리미와 함께 레모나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근데 이거 여기는 하얀색이잖아요. 근데 뒤 보면 노란색이에요. 제가 일단은 물컵도 준비해놨고요. 그래서 물을 따라와서 뵙겠습니다. 물을 따라왔고요. 일단은 먼저 한번 다 먹어보고 타 먹어보기도 할 겁니다. 근데 타 먹어보기는 저희가 좀 불가능한데. 아! 일단은 조금만, 한 개로 조금만 타서 먼저 먹어볼게요. 그러면은 이걸로 잘라야겠죠? 헐! 깠습니다. 깠습니다! 이빨로 깠어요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그러면은 조금만 한번 타 먹어보겠습니다. 다 놓지는 마세요. 됐어요. 아직이에요. 섞어야죠. 그러면은 일단은 이 남은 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괜찮아요. 우와! 아! 너무 쉬어요. 물 먹어야 되는데 이걸 타서 벌써. 그러면은 아까 먹은 걸로 섞어보겠습니다. 일단 섞어볼게요. 다 섞었고요. 한번 한 모금 먹어볼게요. 해볼까요? 너무 많이 넣었어요. <laughs>
너무 맛없어. 너무 맛없어. 그치?
잠깐만, 손 좀 잡아줄래? 됐습니다. 오. 아니에요. 그러면은 와, 다시 한번 죄송해요. 마셔보겠습니다.
한 번에 원샷.
이번엔 다 먹어야 돼요. 더 섞어야 되는데? 더 섞을게요, 저는. 가루가 남으면 안 돼요.
나도 가루가 남았어.
그리고 다시 다 이 한 개를 다 먹고 물을 마셔야 돼요. 그래서 가루. 오, 가루 안 남았다.
아이고.
헛!
아.
그러면 다 먹을게요. 원샷은 아니고요. 어, 씨. 헐! 좀만 더 먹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 쏟았잖아.
죄송합니다. 네, 저희가 다 먹었어요. 그럼 이번에는 그냥 여기에서 마치고 싶은데 마치면 죄송합니다. 마치면 재미가 없어서 벌칙을 정했습니다. 자, 미니미니 일로 와보세요. 저희가 벌칙을 정했어요. 자, 저희가 벌칙을 좀 이따가 가르쳐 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, 벌칙을 정했습니다. 일단 벌칙을 설명해 드리죠. 일단은 이 레모나를 다 먹고 이게 이렇게 쉬게 표현을 한 사람은 등을 이렇게 맞고, 쉬게 표현은 안 한 사람은 그 사람이 등을 때리는 겁니다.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를 먼저 해야겠죠? 일단은 이거 뜯어놓으세요.
뜯었어요.
이거 왜 이럴까?
난 꽤 손 안 미끄러운데.
아! 용기. 용기. 됐고요. 그러면은 먼저 가위바위보를 해야겠죠? 일단 바닥에 내려놓고 안에 쏟아요. 가위바위보! 아! 해보세요. 아니, 늦게 하는 게 더 좋지.
내가?
<laughs> 쉬기 척했다. 이렇게 했으니까 넌 등 맞아야 돼. 일단은 이제 너 차례지?
이 사람이 맞아야 되네요. 그럼 미니미니가 맞겠습니다. 등을 돌려!
잘 가요.
달려.
잘 자요.
조용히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 너무 재미없죠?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몇 개 남았니?
나?
몇 개 남았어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나 7개.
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둘, 여섯, 일곱, 7개.
누나는?
저는 7개예요.
나도 7개야.
응, 알았어. 그냥 한 번 더 할게요. 일단 뜯어. 일단 뜯고.
이거?
뜯어야지!
새 거? 당연.
난 입 밖에 못 갈 것 같아요.
난 손으로.
손 말고 저는 입으로 뜯나 봐요. 그럼 다시 내려놓고. 어우, 슈마.
슈마?
슈마. <laughs> 슈마.
카리메카드에서 나오는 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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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마.
슈마, 슈마. 죄송해요. 해볼까요? 아이, 짜증 맞을러. 계속 이렇게. 하, 야. 해볼게요. 가위바위보. 예! 그래도 1등 마시는 게 좋은 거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빨리 먹고 끝내야죠. 조용히 해.
아! 난 이만 사라질게요.
나와라.
난 숨을 거야.
나와라. 나와라. 여기 있어요. 아, 빨리.
랄랄랄랄라. 우와.
앉아. 해볼게요. 3! 아니, 나야! 야.
알겠어. 나 동영상 안 찍은다.
야.
딱지 내놓으라 그러고.
죄송합니다. 그럼 너 먼저 해. 그럼 먹으면 안 된다. 그럼 해볼게요. 3, 야, 2, 1.
왜 이렇게 하는 거야? Let's go. 그거 실험해봐라.
더 남았다. 전 통과했어요. 너. 3, 2, 1.
표정 진짜. 이렇게. 그러니까 또 맞아야겠네. 뒤돌려! 뒤돌려! 와! 안 보이네. 어머. <laughs> 때렸어요. 이 엉덩이. 엉덩이 때리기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엉덩이 때리는 거. 엉덩이. 엉덩이에요. 야! 야! 다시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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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어요.
아.
그러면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
바이바이.
미니어처였습니다.
미니어처 동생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미니미니였습니다.
안녕!
안녕.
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놀이와 함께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뿅뿅. 너무 쉬워.
안녕!